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7월 업데이트 예정 소식이 짧게나마 떴는데 큰 소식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출석부랑 교환소 개편 사전 안내니까 일단 이거 계기로 이번에 뭐 다음 주나 오늘 뭐 5시쯤에 큰 게 뜰 수 있을지 모르지. 일단은 행복회로 한번 생각해보고, 자, 출석부 및 교환소 개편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적용 날짜는 7월 말입니다. 역시나 4주년 업데이트가 7월 말, 7월 28일, 29일 예상을 했는데 아마 이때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출석부 변경 목록을 보게 되면, 자, 10만 골드 강서 소울 풀캐 파견 리셋 하급 강화 망치, 그 다음에 소환권, 20만 골드 강석 소울 풀캐 파견 가속권, 중급 망치 원사유 플러스 30만 강석 소울 풀캐 파견 리셋 코인 2개, 상급 강화 망치 5개, 그 다음에 소환 토큰 40만 강석 소울 풀캐 파견 2시간 최상급 강화 망치 주네요. 그 다음에 별달각에서 플러스 R 속성 선택 상자? 야, 완전 기존 거랑 <laughs> 완전 다르다. 이렇게 변경된 거는 완전 PVE 출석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파이터 성장에 필요한 재료들만 확실히 다 모아둔 출석부로 변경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교환소 내 카드 교환 개편이 되네. 자, 메인 로비 과거 교환소, 이제 카드 교환 탭 스페셜 세트 옵션 카드를 교환 가능 리스트가 변경이 된다 합니다. 자, 7월말 업데이트 기준으로 이제 올스타 소환권에서 히트 가능한 모든 카드가 포함된 리스트로 갱신된다고 하네요. 자, 교환소도 개편이 됩니다. 자, 리그전 교환소가, 자, 플래티넘 배틀카드가 이제 새롭게 나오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강석 에픽 퀘스트. 아, 좋다. 5개. 그 다음에 파견 시간, 1시간이 이제 5회 100코인으로 살 수 있네요. 기존에 보면 그러면 배틀카드 소환권이 없어졌네요. 그 다음에 판매 유지는 AP가 이제 유지가 되고요. 자, 길드 이제 교환소 보게 되면 6단계, 7단계랑 와, AP 회복제가 추가가 됐네요. 야, <laughs> 진짜 길드 교환소도 솔직히 살 게 없었어. 너무 살 게 없어. 소환권 빼고는 뭐 그대로 뭐 솔직히 각성 단계 예전에 살만했지 지금은 뭐 필요가 없죠. 몇만 개나 이제 있기 때문에. 자, 6단계, 7단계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5회 살 수 있네요. 5번. 그 다음에 야, 챔피언십도 변경되네. 보니까 이제 에이지는 사라졌네요. 에이지는 없네. 그러면 나중에 킹오파 소환권에 포함이 될 것 같죠. 자, 초대형, 야, 초월 제로 3000개. 이제야 좀 살게 생겼는데, 근데 챔피언십을 좀 하기가 <laughs> 뭐 저는 하긴 하지만 이거는 뭐 챔피언십 워낙 이제는 엄청난 <laughs> 밸런스 오버가 된 하나의 PVP 컨텐츠라 이거는 뭐 정말 즐기는 유저분들은 아니면 안 즐기죠, 챔피언십은. 그래서 코인을 모아둔 분들이라면 초월 재료, 이거는 반갑네요. 두 개를 살 수 있는 3,000 코인, 그 다음에 투쟁의 장 소탕권까지, 강화 망치랑 일단은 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판매 종료를 보게 되면 아까 이제 리그전은 배틀카드 사라졌죠. 그 다음에 대형 옵션 세트 스킬 레벨 카드가 종료가 되고, 길드 교환소는 소환권이 없어집니다. 챔피언십은 이제 플러스 캡슐 AG, 그 다음에 속성 소울 AG 메달, 그 다음에 소울 결정 AG special 카드 결정. 자, 이렇게 사라지네요. 자, 간단하게 7월에 업데이트 소식을 알게 됐는데, 자, 아까 말했듯이 이번 스타트 계기로 <laughs> 7월 이제 4주년 업데이트 어떻게 진행할 건지, 그리고 7월 4주년 콜라보를 할 것인지 오늘 정말 떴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공지를 기다리고 간단하게 출석부 교환소 개편 사전 안내 내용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